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자유우파 그 중에서도 정말 자랑스러운 우리 공화당 동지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박근혜 대통령께서 자유의 몸으로 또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들과 함께 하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요즘 충격적인 얘기가 있죠. 노영민이 우파를 좀 갈라치기 하려고 했지만은 그 사실, 그 팩트는 용서가 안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을 반대했다는 자유한국당 지도부가 누굽니까? 그때 있었던 사람 당대표 황교안, 원내대표 나경원, 그 다음에 등등 몇 사람들 중에서 어느 놈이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반대했습니까? 조원진이는 꼴보기 싫은 저 청와대 앞에 가서 수석들 만나서 대통령 제발 좀 풀어달라고 몇 번을 얘기하고 몇 번을 애원을 했어요. 그런데 어느 놈이 자유우파의 낯을 쓰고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반대했는지 분명히 밝혀야 됩니다. 분명히 밝혀야 돼요. 용서가 됩니까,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등 뒤에다가 죄 한 푼 없는, 죄 없는 대통령 등 뒤에다가, 등 뒤에다가 칼을 꽂은 이 배신자들이 아직도 살아있다고 대통령 석방까지 반대했다는 것은 인간으로서 할 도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은 폐륜의 행위 아닙니까? 폐륜의 행위. 그런 인간들이 정치한다고 나오면은 우리가 가서 확 엎어버려야 되지 않겠어요? 만약에 이름이 밝혀지면은 정계은퇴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살지 못하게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육십세 명의 배신자들을 돌에 새겨서 대대손손 그 배신의 행위들을 널리 알려야 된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도 그 배신자들을 용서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자당의 대통령을 등 뒤에 칼 꽂고 배신하는 행위는 앞으로도 용서받을 수 없는 겁니다. 제가 텔레비 나갔더니 촛불이 훨씬 많았다. 그래서 제가 웃었어요. 촛불보다 태극기가 더 많았습니다. 편파방송의 거짓 선동 조작 음모 기획을 통해서 죄 없는 대통령을 묵시적 청탁으로 엮고 제삼자 뇌물죄로 엮고 경제공동체로 엮은 자들이 그들이 지금 국민의 힘을 이끌고 있다는 데 대해서 우리는 통탄을, 통탄을 금할 길이 없지 않습니까?
정권 교체해야 되는데 인간다운 것들하고 정권 교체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아무리 정권 교체가 급해도 인간 이하의 짓을 하고 있는 놈들한테 정권을 넘기면은 그 정권이 제대로 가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 년 구 개월째 침묵으로 인고의 세월을 보낸 박근혜 대통령이 정말로 아파서 그들이 두려워서 대통령을 석방했지 않습니까? 그 지경까지 국민의힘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그들이 배신하지 않았으면 대한민국이 좌파들한테 넘겨갔습니까, 여러분? 그들이 배신하지 않았으면 좌파들에 의해서 대한민국이 이렇게 망하지 않았단 말입니다. 그런데도 아직도 자기들이 잘난 듯 고개 쳐들고 박근혜 대통령 못 나오게 해달라고 어느 놈이 문재인한테 그런 건의를 했는지 우리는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도리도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공화당 동지들은 오 년간 하루도 빠짐없이 투쟁을 하면서 수많은 분들이 돌아가셨어요. 수많은 분들이 지금도 감옥에 있고 지금도 병원 신세를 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번이라도 우리가 굴종한 적 있습니까? 우리가 비급하게 도망간 적이 있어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한테 무릎을 꿇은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탄핵이고 대한민국 국민에 대한 탄핵이고 바로 대한민국에 대한 탄핵이기 때문에 우리가 목숨 걸고 진실과 정의에 투쟁을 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의 승리는 한 페이지에 불과하다. 지금의 승리는 승리가 아닌 거예요. 다시는 대한민국 땅에 이 배신의 정치, 부패의 정치, 종북 세력들, 붉은 사회주의 공산주의자들이 이 땅에서 발붙이지 못하는 그날까지, 우리가 자유통일을 이루는 그날까지 우리는 또 우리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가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에 문재인 좌파 독재들, 독재 정권들이 상권을 해치고 일당 독재로 국민을 아작냈지만은 국민들은 진실을 알게 된 거 아닙니까? 그것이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 위대한 것이고 자유우파 국민들이 위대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가는 길은, 길은 우리가 개인의 길이 아닙니다. 바로 자유 대한민국이 가야 될 길이고 우리의 미래 세대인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의 길을 우리가 열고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렇게 좌파들이 판개치고 자유가 말살되고 시장경제가 무너진 이러한 대한민국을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한테 물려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러한 확실한 책무를 가지고 역사가 우리한테 준 책무, 국민이 우리한테 명령한 그 명령을 우리는 따릅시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우리 공화당 일 호 당원으로 오셔서 우리의 지도자로서 다시 한 번 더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그날까지 동지들이여 두려움 갖지 말고 함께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우리의 가는 길이 자유민주주의의 길이고 우리의 가는 길이 자유시장경제의 길이고 우리의 가는 길이 자유통일의 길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함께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박근혜 대통령께서 지금 병마와 엄청난 싸움을 하고 계십니다. 힘내십시오. 정말로 사 년 구 개월 동안 의연하게 버텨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국민들이 박근혜 대통령의 쾌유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옆에는 우리 공화당뿐만이 아니라 자유우파의 국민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꼭 완쾌하시기를 바랍니다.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박근혜!
밝은 해와 같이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우리와 함께 하는 날을 기대하면서 여러분 다 같이 함성 질러봅시다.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박근혜!
감사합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여러 동지들이 정말로 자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